네, 이제 2부가 시작되었습니다. 2부에서는 여러분의 중요한 꿈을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따라오세요. 시작하기 전에 연습장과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낼 거예요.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준비되었나요? 자, 그러면 10개의 문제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가장 빠르게 푼 친구에게 제가 선물을 줄게요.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자, 1번부터 10번까지 문제가 보이죠? 자, 빠르게 풀어주세요. 빠르게, 빠르게. 아, 네. 벌써 한 친구가 있네요. 네. 그 친구에게는 제가 선물 하트를 쏘도록 할게요. 오? 이거를 그렇게 빨리 한 친구가 있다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빨리 한 친구가 있어요. 이 문제를 제가 출제하면 10초 내에 푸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5분 걸려서 끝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 차이가 뭘까요? 자, 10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모든 문제를 조심스럽게 읽어 내려왔습니다. 6번에서 지시한 것만 하고 나머지 미션은 모두 무시하세요. 그러니까 연습장 왼쪽 하단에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수를 적으면 끝나는 거예요. 놀랍지 않나요? 어떤 친구는 1번부터 계속 풀어나가고 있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동일한 문제가 주어지고 동일한 시간이 주어지더라도 어떤 친구는 빨리 그 문제를 해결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더디게 그 문제를 해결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우선순위에 있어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그것을 먼저 해결하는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결과도 빠르게 얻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꿈을 적더라도 여러분들 그 꿈을 빠르게 이뤄나갈 수 있는 친구가 있죠. 꿈 목록을 100개 정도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룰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럴 거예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들을 꿈 목록에 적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는 제가 근무했던 곳이에요. 보면 어떤가요? 근무했던 연구소도 보이고요. 그리고 지방의 한 도시인데 거기에 피지 그라운드라고 해서 타이어 테스트하는 곳도 이렇게 있습니다. 또 광화문에 있는 본사고요. 보니까 어때요? 그냥 좋아 보이죠. 꿈을 여러분들이 적을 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꿈은 내가 이룰 수가 없어요.
나중에 그 꿈을 이루더라도 흥미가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꿈들을 적어야 될까요? 바로 이와 같아요. 얼굴 표정을 보세요. 재미있고 다양하지 않나요? 바로 제가 좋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정할 때 좋아 보이는 일이 아니라 좋아하는 일을 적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 꿈 몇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 호주 어학연수 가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6개월 동안 아르바이트하고 돈을 모아서 호주로 어학연수를 갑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생활하다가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길러지고 제가 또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두 번째, 영어 트레이너 하기. 제가 지방에 있었는데 강남까지 와서 영어 트레이닝을 받고 지방으로 내려가서 1년 반 동안 영어 트레이너도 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 학생들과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영어 트레이너도 했죠. 세 번째, 스피치 배우기. 다른 사람들에게 꿈을 전달하기 위해서 앞에 나가서 말하는 기술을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스피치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대회에도 나갔어요. 이 모든 이야기들은 저의 꿈입니다. 꿈이었는데 그것들을 적어서 실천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 꿈을 이룬 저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꿈은요, 여러분들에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적는 거예요. 꿈 리스트에 100개를 적는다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루기는 어려울 겁니다. 단 100개를 적었다면 그 중에서 중요한 우선순위 5가지만 남겨두세요. 그리고 그것을 어디에 옮겨서 정리를 해야 될까요? 바로 시간표입니다. 시간표. 여러분들이 소중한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시간표에 적어서 그것을 꾸준하게 해나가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시간표 적으면 주간 시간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많이 봤을 거예요. 여기 보면 to do list라고 되어 있죠. 그날 해야 될 일. 주간 시간표에 여러분이 그날 해야 될 일들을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시간표에 또 옮겨 적죠. 그건 시간 낭비예요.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날 해야 될 것을 시간표에 옮겨 적는 거 뭐라고요? 시간 낭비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게 해왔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강사님, 시간표에는 뭘 적어야 되나요? 바로 이런 걸 적어야 됩니다. 내가 꿈으로 적었던 중요한 일들이 이 주간 시간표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제가 만났던 한 친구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정말 공부를 잘하고 싶었어요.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날 배운 것을 그날 복습하면 돼요. 굉장히 쉽죠? 근데 쉬운 것을 해나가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제가 시간표를 가져왔어요. 이 친구가 학교에 갔다가 집에 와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복습이에요. 꾸준하게 복습을 했더니 성적이 올라갔고 그것을 바탕으로 지금은 영국에 있는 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가 있습니다. 고등학생이에요. 놀랍죠? 이 친구가 성공할 수 있었던, 그리고 공부를 잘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이와 같이 시간표를 작성해서 그것을 꾸준하게 실천한 거에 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꿈을 시간표에다 적는 거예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뭐냐면 우선 노란색으로 적혀져 있는 학교 수업이나 학원 수업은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옮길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자유시간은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시간표를 보면 복습 또는 중요한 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꿈 목록, 중요하다라고 적었던 그 5가지를 이 파란색 시간에다가 적으면 돼요. 적고 그것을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내 꿈을 이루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나 해줄까 합니다. 컵이 하나 있어요. 이 컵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들고 있는 A라는 학생과 이 컵에 물이 하나도 안 들어있는 것을 들고 있는 B라는 학생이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A라는 학생이 오래 들고 있을까요? 아니면 B라는 학생이 오래 들고 있을까요? 코치님 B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학생이, 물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학생이 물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보다는 무게가 적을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학생이 오랫동안 들고 있냐면 이 컵을 물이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오랫동안 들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오랫동안 들고 있을 수 있어요. 끈기를 가지고, 목표가 있다면 끈기를 가지고 그 일을 해결해 나가는 사람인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했느냐? 여러분 시간표 작성하는 거 쉽나요? 어렵죠. 일반적으로 끈기가 없으면 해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만 힘들지 그게 어느 정도 습관이 되면, 그리고 그 습관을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는 항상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그 방법, 활동지를 통해서 잠깐 소개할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일 5가지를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5가지를 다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한 가지만 정해서 여기 주간 시간표에다가 여러분의 자유시간 중 일부분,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좋아요. 그 시간에 꾸준히 매일같이 실천해 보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 여러분의 꿈을 이뤄가고 있고 성공해 나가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여러분을 응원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